오늘 액션스퀘어 스팀 페스타 첫 번째 주차 던전 스토커즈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자, 랭크에 가보시면은 제가 33등 총 18kill 했고요. 오늘 한 4시간, 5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그렇게 오랜 시간은 하지 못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죠? 총 7번 탈출했는데 18kill 했으니까 적어도 내가 죽은 것까지 포함해도 한 게임당 2kill 이상은 했다는 거잖아. 그래서 지금 몇 개의 캐릭터가 있냐? 총 6개 캐릭터가 있고, 힐다는 도발탱, 우르드는 원거리 딜러 물리, 그리고 네이브는 원거리 딜러 마법, 리오는 암살자, 바라는 근거리 탱커라고 해야 되나? 얘도 막기는 있는데 뭐 끌어들이는 것도 있고 뭔가 그냥 근거리 딜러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힐러 겸 탱커 클라드까지 6개 있습니다. 저는 첫날 차라서 힐다 이 캐릭터로만 했어요. 일단은 한 캐릭만 좀 꾸준하게 돌려봤고요. 아이템 창은 기존 뭐 타르코프라던가 다크앤다커라던가 그런 게임을 해보셨다면은 대부분 뭐 익숙한 UI를 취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급품을 사용하면은 이 물약을 줘요. 그래가지고 하루에 3번 정도는 쓰면 좋은데 저는 거의 그냥 더 먹고 나와가지고 별로 쓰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약도 이렇게 하나하나 들어가는데 좀 보관함이 작아요. 내가 들고 온 파밍템을 다 들고 있고 뭔가 보관을 하고 맨날 꺼내 쓰기에는 좀 작다는 거를 느낄 수 있죠. 이때는 다른 스토커즈로 변경을 하면요, 얘한테 인벤토리가 따로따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주로 안 쓰는 캐릭터한테 몰아넣을 수가 있습니다. 몰아넣은 걸로 나중에 이제 다시 꺼내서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훈련 탭이 나오는데 이게 궁극기고요. 그 다음에 고유 스킬, active skill, passive skill 이렇게로 나뉩니다. 그래서 고유 스킬은 딱히 바꿀 수가 없는 것 같고 이 패시브랑 액티브 이렇게 두 개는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패시브를 열어놨는데 개발자 피셜 힐다의 사기 스킬은 요거 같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버티기 요거 우선적으로 가져가 주시면 좋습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딱 읽어보면은 한 두어 판 했다 하면은 아, 이게 나한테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좀 느껴져요. 이거는 이제 구하기 위해서는 총 3개의 재료가 필요한데, 자, 이렇게 유물 조각, 모험가 징표, 그 다음에 피 묻은 마서 이렇게가 필요합니다. 그거는 여기 맵에서 총 3개의 맵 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유물 탐색을 하면은 아까 그 부영이 모양의 유물 조각이 나오고, 유해 송환을 하면은 아까 그 동전 반달 모양의 동전이 나오고, 암살을 하면은 아까 그 피 물약같이 생긴 아이템이 나옵니다. 그걸 맞춰서 던전에 돌아가지고 패시브를 언락하면 되는 거예요. 뭐 내가 필요한 것만 딱딱딱딱 얻고 나간다고 하면은 그렇게 뭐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점은 현재 3개 열려져 있는데요. 이 무기 상점에서 5,000원 주고 이걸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보라색도 열어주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있어요. 이거 무서워서 가지고 나갔다가 어떻게 안돼, 무서워서 안돼. 거래소가 있는데 거래소가 딱히 열려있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안 들어가져요. 그리고 이제 게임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각 이제 속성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 힐다는 이제 번개 속성이에요. 그래서 번개 다음으로 오는 거, 이 속성으로 같이 공격을 하면은 combination 효과로 적이 기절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할 때 내 팀원들이 뭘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내가 캐릭터를 조절해서 갈 수 있는 옵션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붉은 장막이 좁혀져 옵니다. 이게 그냥 자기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마녀의 저주는 규칙을 바꾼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옵션이 하나씩 걸리는 겁니다. 뭔가 갑옷을 수선해주는 옵션도 있고 불을 꺼버리는 옵션도 있고, 기본적으로 몬스터가 강해지거나 약해지기도 하고요. 그것 때문에 조금 지루하지 않게 넘어갈 수 있는 요건은 돼요. 탈출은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안전하게 그냥 나오는 거고, 이 빨간색은 보스 레이드 포탈입니다. 그래서 보스를 잡아야 나올 수 있는데 개발자 피셜 보스 레이드를 진행을 하면은 다른 파티도 빨간색 포탈을 타고 들어올 수 있대요. 그래서 보스를 잡다가 만나면은 전멸할 위기가 좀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하시는 분들 보니까 이 빨간색 포탈 주변에서 대기 타고 있다가 들어가는 거를 보는 거예요. 들어가는 걸 보고 이 사람이 들어갔다 그러면은 조금 기다렸다가 같이 따라 들어가가지고 잡아먹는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하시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첫 주차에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만한 내용들 좀 추려가지고 알려드렸고요. 이 게임 재밌는데 테스트라서 그런지 영상 조회수도 잘 안 나오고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요. 무료이기도 하고 일주일 동안만 같이 할 수 있는 거니까 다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플레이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